녹음기 I come to bargain. 오늘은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녹음기가 왔습니다. 지금 이 후시 녹음도 이 ICD 티엑스 육백육십으로 하는 거예요. 언박싱 영상 보실까요? 오, 영롱한 자태. 생각보다 진짜 컴팩트하더라고요. 작고 귀여워요. 뭔지 모르지만 한 번씩 봐봅니다. 뭐 사용설명서, 사용설명서 이겠죠? 충전기인데 충전은 유에스비 타입으로 C타입으로 되어 있어요. 혹시나 뭐 들은 게 있나 해서 뒤져봤고 그냥 케이스였습니다. 뭔가 좀 깔끔하게 보이고 싶어서 정리를 해봤는데 전혀 깔끔하지가 않네요. 그래도 뭔가 득템한 것 같아서 좋습니다. 초기 설정도 한번 해봤어요. 일단 전원을 켜고 돌려라! 그러면 일단 언어를 입력하는 게 나옵니다. 쭉 내려서 한국어를 입력하고, 네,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이천이십 년도인가 헷갈려서 좀 시간이 걸렸어요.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이에요. 더 가, 더 가, 더 가. 그렇지. 예, 제가 이거 아침 아홉 시, 여덟 시 오십 몇 분쯤 찍었는데 주위를 둘러봐도 시계가 없는 거예요. 지금 핸드폰으로 예, 영상을 찍고, 그래서 그냥 아홉 시로 설정. 다음, 신음 사용할까 말까, 사용할까 말까 하다가 yes 누릅니다. 완료. 이제 다 됐어요. 사용하기만 하면 돼요. 오, 근데 녹음기에 음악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샘플이 있나 하고 눌러봤으나 없네요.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음질을 들려드리기 위한 녹음기 잘 쓰겠습니다. 안녕.